여러분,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놀라운 반전이 있는 실화입니다. 미국 예일대학교 로스쿨에서 벌어진 일인데요. 한국인 유학생 한 명이 미국 상류층 학생들의 조롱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학생이 한마디 하자 교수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더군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그 작은 목걸이 하나가 어떻게 전 세계의 주목을 받게 되었을까요? 지금부터 차근차근 들려드리겠습니다. 본 영상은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스토리를 재구성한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대한민국의 위대함을 널리 알리는 큰 힘이 됩니다. 저는 한예진이라고 합니다. 25살이고 예일대학교 로스쿨 석사 과정에 재학 중이죠. 한국에서 법대를 졸업하고 미국으로 유학을 온 지 이제 1년 정도 되었습니다. 사실 처음엔 영어도 서툴고 미국법 체계도 낯설어서 많이 힘들었어요. 하지만 저는 원래 조용하고 논리적인 성격이라 차근차근 공부해서 적응해 나갔습니다. 그런 저에게 특별한 기회가 찾아왔어요. 학교에서 가장 명문으로 꼽히는 법철학 세미나에 초대받은 겁니다. 이 세미나는 보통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만 참가할 수 있는 특별한 수업이었죠. 저도 처음엔 믿기지 않았습니다. 세미나 첫날 강의실에 들어서는 순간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는 걸 느꼈어요. 학생들 대부분이 미국 명문가 출신이었고 옷차림부터 말투까지 뭔가 다른 세계 사람들 같았습니다. 저는 그냥 평범한 한국 학생이었는데 말이죠. 교수님은 연방 대법원 출신의 저명한 분이셨고 학생들도 모두 저를 신기한 듯 쳐다봤습니다. 그때 저는 외할머니가 해주신 전통 매듭 목걸이를 하고 있었어요. 할머니께서 지혜와 인내의 의미를 담아 직접 만들어주신 소중한 선물이었습니다. 세미나가 시작되고 며칠이 지났을 때였습니다. 저는 이번 주에 발표를 맡게 되었어요. 주제는 표현의 자유와 문화적 상징의 법적 권리에 관한 것이었죠. 발표 준비를 하며 정말 열심히 자료를 찾고 논리를 정리했습니다. 발표 당일 강의실에 들어서자마자 이상한 분위기를 느꼈어요. 학생들이 저를 보며 수근거리고 있었거든요. 그 중에서도 애슐리라는 금발의 여학생이 유독 저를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애슐리는 하버드 출신의 판사인 아버지를 둔 전형적인 미국 상류층 자녀였어요. 발표를 시작하려고 앞으로 나가는데 애슐리가 갑자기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잠깐만요, 교수님. 한국에선 저런 목걸이 하면 법정에서도 통하나 봐요. 강의실이 순식간에 조용해졌어요. 모든 시선이 제 목에 걸린 할머니의 목걸이로 향했습니다.
애슐리는 멈추지 않았어요. 이런 촌스러운 장신구가 이 강의실에 어울린다고 보세요. 우리는 미래의 변호사들인데 말이에요. 몇몇 학생들이 킥킥거리며 웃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얼굴이 화끈거리는 걸 느꼈죠. 가장 충격적인 건 교수님의 반응이었습니다. 저는 당연히 교수님이 애슐리를 제지하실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교수님은 그냥 침묵하고 계셨습니다. 아니, 침묵을 넘어서 마치 이 상황을 즐기고 있는 것 같기까지 했어요. 애슐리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교수님, 저희는 미래의 변호사예요. 이런 장신구를 하고 법정에 서면 판사님들이 진지하게 받아주실까요? 몇몇 학생들이 킥킥거리며 웃기 시작했어요. 맞아, 너무 이상해. 법정에서 저런 걸 하고 나오면 안 되지. 더욱 견디기 힘든 건 다른 학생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제임스라는 학생은 대놓고 아시아 스타일이네라며 비웃었어요. 사라는 친구에게 속삭이듯 말했지만 일부러 제가 들리게 했죠. 역시 문화 차이가 있나 봐. 저는 그 순간 온몸이 떨리는 걸 느꼈습니다. 얼굴이 화끈거리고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눈앞이 흐려지면서 강의실이 돌아가는 것 같았습니다. 20여 명의 시선이 모두 저를 향해 있었고 그 시선들이 날카로운 화살처럼 느껴졌어요. 발표를 포기하고 그냥 도망치고 싶었습니다. 아니, 당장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었어요. 수치심과 분노, 그리고 절망감이 동시에 밀려왔거든요. 할머니의 소중한 선물이 이렇게 공개적으로 모욕당하다니. 저는 목걸이를 꽉 쥐며 할머니의 따뜻한 손길을 떠올렸습니다. 할머니께서 돌아가시기 전 마지막으로 이 목걸이를 해주시며 하신 말씀이 생각났어요. 예진아, 이 목걸이엔 우리 가족의 사랑과 한국인의 자부심이 담겨 있다. 어떤 어려움이 와도 너의 정체성을 잃지 마라. 할머니가 항상 너와 함께 할 거야. 그 순간 할머니의 목소리가 귓가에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눈물이 핑 돌았지만 저는 꾹 참았어요. 이대로 물러날 수는 없다고 다짐했습니다. 할머니의 사랑을 이렇게 짓밟히게 둘 수는 없었거든요. 저는 심호흡을 한번 크게 하고 발표를 시작했습니다. 오늘 제가 발표할 주제는 표현의 자유와 문화적 상징의 법적 권리입니다. 목소리가 떨리지 않도록 최대한 침착하게 말했어요. 먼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사람의 가치는 무엇으로 판단해야 할까요? 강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겉모습으로 판단해야 할까요? 아니면 그 사람의 능력과 인격으로 판단해야 할까요? 저는 준비해온 자료를 바탕으로 차근차근 설명했습니다. 미국 수정헌법 제1조는 표현의 자유를 보장합니다.
여기에는 종교적, 문화적 상징을 통한 자기 표현도 포함되죠. 브라운대 교육위원회 판결에서 연방대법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외형적 차이는 차별의 근거가 될 수 없다고요. 발표를 계속하면서 저는 자연스럽게 방금 전 상황을 언급했습니다. 사람은 목걸이를 보고 그 사람의 법적 자격을 판단해선 안 됩니다. 그것은 편견이며 법 앞에 평등 원칙에 어긋나는 행위죠. 교수님의 표정이 점점 진지해지는 게 보였어요. 처음엔 무관심해 보이던 다른 학생들도 저의 발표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더욱 자신감을 얻고 목소리에 힘을 실었어요. 발표가 끝나자 강의실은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몇 초간의 침묵이 영원처럼 느껴졌어요. 그때 교수님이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셨습니다. 의자가 뒤로 밀려나는 소리가 유독 크게 들렸어요. 교수님은 먼저 안경을 벗고 천천히 닦으셨습니다. 그리고는 안경을 다시 쓰신 후 저를 똑바로 바라보셨어요. 그 눈빛에는 뭔가 특별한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존경과 감동이 섞인 듯한 표정이었죠. 그리고는 박수를 치기 시작하셨어요. 천천히 하지만 힘차게 말이에요. 짝짝짝. 그 박수 소리가 조용한 강의실에 울려 퍼졌습니다. 다른 학생들은 모두 당황한 표정으로 교수님을 바라봤어요. 훌륭한 발표였습니다. 한예진 학생. 교수님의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감동이 묻어 있었어요. 30년간 법학을 가르쳐오면서 이런 깊이 있는 사고를 가진 학생을 만나기 쉽지 않았습니다. 교수님은 천천히 제 쪽으로 걸어오셨어요. 그리고는 제 앞에 서서 다시 한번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법적 사고를 가진 학생이야말로 미래의 리더입니다. 당신은 법학의 본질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군요. 그때 교수님이 하신 말씀을 평생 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진정한 법학도의 모습을 봤습니다. 논리적 사고, 용기 있는 발언, 그리고 무엇보다 인간에 대한 존중. 이것이 바로 법의 정신입니다. 교수님은 애슐리를 포함한 다른 학생들을 둘러보시며 목소리에 엄숙함을 더하셨어요. 법은 정의를 실현하는 도구입니다. 그리고 정의는 모든 사람을 평등하게 대하는 것에서 시작되죠. 편견과 차별은 법정에서 가장 경계해야 할 요소입니다. 애슐리의 얼굴이 새하얗게 굳어지는 게 보였어요. 처음엔 저를 조롱하던 다른 학생들도 이제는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분위기가 완전히 바뀐 거죠. 교수님은 마지막으로 제 손을 잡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한예진 학생, 당신의 발표는 오늘 이 강의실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소중한 교훈을 주었습니다. 진정한 교양인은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발표 이후 며칠이 지났는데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애슐리가 몇몇 학생들과 함께 학장에게 항의 메일을 보낸 거예요. 내용은 외국인 학생이 학교의 품격을 떨어뜨린다는 황당한 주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교수님과 학교 인권단체의 도움을 받아 교내 포럼에서 공개 발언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이번엔 더 많은 학생들과 교수진이 참석한 자리였죠. 저는 당당하게 연단에 올라 말했습니다. 법은 인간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한 것이지 권력자의 체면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강당에서 박수가 터져나왔어요. 저는 한국에서 온 학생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인간이고 이 학교의 당당한 구성원입니다. 제가 하는 목걸이는 제 정체성의 일부예요. 그것을 부정하는 건 저라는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발언이 끝나자 기립박수가 쏟아졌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저에게 와서 지지한다고 말해줬어요. 특히 다른 국가에서 온 유학생들이 큰 용기를 얻었다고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며칠 후 이 사건이 학교 신문에 실렸습니다. 예일대에서 벌어진 문화적 편견 논란이라는 제목으로 말이죠. 기사를 처음 봤을 때 저는 정말 놀랐어요. 제 이름이 신문에 나와 있다니 믿기지 않았거든요. 기사가 나가자마자 학교 게시판이 난리가 났습니다. 댓글이 수백 개씩 달렸어요. 한예진 학생 응원한다, 용기 있는 발표였다, 우리도 반성해야 한다 같은 지지 댓글들이 대부분이었지만 일부 반대 의견도 있었죠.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지역 언론에서 저에게 인터뷰 요청을 해온 거예요. CNN 지역 방송국 기자가 직접 전화를 걸어왔을 때 저는 손이 떨렸습니다. 정말 제가 TV에 나간다고요? 인터뷰 당일 방송국 앞에 서니 다리가 후들거렸어요. 하지만 할머니의 목걸이를 만지며 용기를 냈습니다. 카메라 앞에서 저는 이렇게 말했어요. 저는 한국인으로서의 자부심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이 목걸이는 제 정체성이거든요. 방송이 나간 후 반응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미주 한인 사회가 들썩였어요. 한인회에서 지지 성명을 발표했고 LA, 뉴욕, 시카고의 한인 단체들이 연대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제 휴대폰에는 격려 문자가 쉴 새 없이 날아왔어요. 가장 감동적이었던 건 할머니와 같은 연배의 한인 할머니들이 보내주신 메시지였습니다. 우리 예진이가 우리 마음을 대변해줬다. 할머니들이 자랑스럽다. 눈물이 핑 돌 정도로 고마웠어요. 국제학생연합에서도 움직였습니다. 중국, 인도, 아프리카, 남미에서 온 학생들이 모여서 문화 다양성 존중 캠페인을 시작했어요. 저도 그 캠페인의 대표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깜짝 놀란 건 한국에서도 이 소식이 알려진 거였어요. 한국 외교부에서 공식 논평을 발표했습니다. 해외 한인 학생의 문화적 정체성 보호에 깊은 관심을 갖고 있다는 내용이었죠. 뉴스에서 제 이야기가 나올 때 부모님이 얼마나 자랑스러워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언론의 관심이 커지자 애슐리 쪽에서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처음엔 언론이 과장한다며 버텼지만 점점 상황이 불리해졌어요. 애슐리의 과거 SNS 게시물들이 하나둘 공개되기 시작한 거죠. 아시아인들은 정말 이상해, 왜 냄새나는 음식을 가져와서 먹지 같은 인종차별적 발언들이 줄줄이 나왔습니다. 학교 커뮤니티가 발칵 뒤집혔어요. 학생들 사이에서도 애슐리가 너무했다, 저런 생각을 갖고 있었다니 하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결국 학교 측에서 애슐리에게 공식 경고 조치를 내렸어요. 그리고 100시간의 지역사회 봉사명령과 함께 다문화 이해 교육을 이수하도록 했습니다. 애슐리는 결국 공개 사과문까지 게재해야 했죠. 하지만 저는 복수에 기뻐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안타까웠습니다. 이 모든 일이 서로를 이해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애슐리에게 먼저 화해의 손을 내밀었습니다. 우리 모두 이번 일을 통해 배울 게 있을 거예요 라고 말이에요. 학기가 끝날 무렵 저에게 또 다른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로스쿨 학생 대표로 선출된 거예요. 그리고 성적 우수 학생에게 주어지는 장학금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장학금 수여식 날 저는 할머니가 해주신 그 목걸이를 다시 목에 걸었습니다. 이번엔 누구도 뭐라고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아름답다고 칭찬해줬습니다. 수여식에서 감사 연설을 할 기회가 있었어요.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목걸이는 제 정체성의 상징입니다. 작고 소박하지만 그 안엔 할머니의 사랑과 지혜, 그리고 용기가 담겨 있어요. 저는 이 사건을 통해 배웠습니다. 차별과 편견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가까운 곳에 있다는 것을요. 하지만 용기를 내어 맞서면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도 배웠습니다. 연설을 마치자 청중들이 기립박수를 보내줬어요. 그 순간 저는 정말 뿌듯했습니다. 할머니께서도 하늘에서 기뻐하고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지금 저는 예일대 로스쿨에서 학생 대표로 활동하며 후배들을 돕고 있습니다. 특히 저와 같은 처지의 유학생들에게는 더욱 세심한 관심을 기울이고 있어요. 작은 목걸이 하나가 시작한 변화가 이렇게 크게 번져나간 걸 보면서 때로는 작은 용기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걸 실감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미라클 대한민국 저는 윤서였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에 작성해주세요. 또한 대한민국의 위대함을 널리 알리기 위해 구독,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